안녕하세요. 권현진입니다. 이번 챕터는 제5장 정사면체 중심에서의 입체화학에 대한 얘기예요. 우리가 4장에서 뭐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까? 입체화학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입체적인 구조에 대한 어떤 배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제 5장에서는 그 중에서도 정사면체 화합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보겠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여러 가지 정사면체와 관련된 그런 화합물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탄소에 붙어 있는 여러 가지 치환체, 여기 수소에 이제 X, 뭐 할로젠 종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치환체가 될 수도 있고 다 종류가 다르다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지금 공통점은 이 탄소가 전부 다 sp3 혼성을 하고 있는 단일 결합을 하고 있으면서 정사면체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탄소에 붙어 있는 치환체가 지금 종류가 달라요. 그리고 치환체의 개수가 달라요. 여기서는 각 탄소에 붙어 있는 치환체가 수소가 3개가 있느냐 2개가 있느냐, 같은 종류의 수소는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전부 다 다른 치환체로 되어 있는 경우, 우리가 이 장에서 관심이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탄소를 우리가 특별히 다른 탄소, 왜냐하면 여기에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 이게 지금 탄소에 각각 다른 치환체들이 붙어 있죠. 얘는 우리가 거울에다가 얘를 이렇게 비춰줬을 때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요 치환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얘네들은 겹치게 만들 수는 없어요. 겹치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은 뭔가 동일한 애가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얘는 둘이 똑같이 중첩해서 겹칠 수가 없다. 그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겹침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면 저 위에 있는 화합물도 역시 탄소에 붙어있는 치환체들이 다 종류가 각각 달라요. 그죠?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있을 경우에 얘하고 얘하고는 절대로 겹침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그 방향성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오른쪽으로 도느냐 왼쪽으로 도느냐에 따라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을 해준 거지 뭐가 더해지고 빼지고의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방향을 얘기를 해주는 거고, lactic acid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플러스 방향이냐 마이너스 방향의 어떤 배향을 각각 다르게 하고 있는 그런 화합물이 있는데, 지금 요 경우에 A하고 뭐 B 경우를 지금 봤을 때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요게 지금 다른 종류고요. 요쪽에 있는 게 지금 각각 다른 종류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어느 쪽으로 봐도 이게 겹쳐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서로 있다는 얘기예요. 얘를 맞추면 얘도 맞추면 또 얘하고 얘하고 안 맞게 되고, 얘를 맞추게 되면 어느 쪽일까요? 얘를 맞추면 또 수소를 맞추면 또 여기 안 맞게 되고, 서로 이게 어느 쪽으로든지 간에 하나가 맞지 않게 되는, 한쪽을 맞추면 한쪽이 안 맞춰지고 그런 부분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뭘로 예를 들었냐면 손으로 예를 들은 거죠. 이렇게 손 이렇게 봤을 때 거울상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보면 손은 겹쳐질 수가 없다. 그죠? 그래서 똑같이 반절을 나누고 봤었을 때 얘 이쪽 면하고 이쪽 면하고 이제 겹쳐질 수가 없고 하는 것처럼 이러한 형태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거울상 이성질체다. 거울면을 중심으로 해서 봤을 때 양쪽이 서로 겹쳐지지 않는 그걸 여기서 이제 우리가 chiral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chiral이라는 말 어원 자체가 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손이 겹쳐질 수 없는 이런 것처럼, 그죠? 딱 접어서 같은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거울면을 대칭으로 해서 봤었을 때 결코 겹쳐지지 않는 그런 형태의 화합물들을 우리가 카이랄성 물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중심에 있는 이 탄소가 키랄성을 주도하는 그 탄소가 되면 이건 우리가 키랄 탄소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이 탄소는 양쪽에 같은 공통의 수소를 가지고 있어서 이 대칭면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은 똑같아지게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거울을 촥 놓게 되면 양쪽으로 대칭인 그런 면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카이랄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우리가 bichiral, bichiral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여기서는 chiral이라는 표현을 써요. 왜? 이 탄소가 chiral 탄소이기 때문에 chiral 또는 chiral 같은 말로 써요. chiral 탄소. 근데 이 탄소에 붙어있는 OH 메틸 수소 COH가 요 대칭면을 중심으로 잘랐을 때 얘하고 얘하고는 겹침이 생기지가 않죠. 그죠? 똑같은 면을 이룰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키랄 탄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키랄이다. 그래서 chiral과 achiral을 우리가 각각 구별을 해서 키랄 탄소가 있는지를 찾는 유형의 그런 내용들이 여기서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키랄 중심이 있으려면 이제 아주 복잡한 여러 가지 화합물들을 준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 안에 키랄 탄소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요 탄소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있는 알킬기, 그러니까 알킬기를 우리가 이제 탄소를 보면 되는데 이 탄소가 지금 4개가 붙어 있는 알킬기고요. 여기는 지금 탄소가 5개가 있는 알킬기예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지금 다르죠. 그리고 여기 브롬이 있고 여기 지금 수소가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서로 서로 다른 형태로 돼 있어요. 1, 2, 3, 4 각각 다른 애예요. 그러면 이거는 키랄 탄소를 품고 있다. 그래서 요거는 키랄 화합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느 쪽으로든 대칭의 상태가 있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이제 chiral과 비chiral을 비교를 해봤을 때 여기서는 어느 탄소가 지금 chiral이고 어느 탄소가 그 chiral 탄소가 아니냐를 찾아보자는 얘기죠. 그럼 여기 지금 전부 다 탄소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탄소가 다 있는 상태에서 요 탄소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쪽에 수소와 메틸기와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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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한 애들 요렇게, 그죠? 근데 이쪽에서 봤을 때는 또 요 탄소 요렇게, 얘는 아 다른 듯한데 아 여기서 봐서도 1번 2번 3번, 여기서 봐서도 1번 2번 3번 뭐 좀 겹치는 그런 중앙에 얘를 중심으로 해서 딱 잘라지면 양쪽에 탄소 두 개 있는 모양처럼 겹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얘는 chiral 탄소가 없겠다. 나머지 자리는 당연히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나머지는 전부 다 수소가 두 개짜리 똑같은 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같은 애가 두 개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눈에 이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같은 자리에서 봤을 때 얘가 다른 애가 붙어 있어요. 치환기가 안 똑같죠. 그죠? 이렇게 잘라서 보려고 그러면 얘는 지금 다른 애가 붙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chiral 탄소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chiral 탄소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비chiral 또는 chiral성 물질인지를 확인을 하겠다는 거죠.